Hello, hello, won't you let go away. 지금부터 대통령을 뽑으러 갑시다. 준비물 체크! 신분증 짜잔! 투표 완료 종이 체크! 짜잔! Where is my 번호? 짜잔! 지금부터 출동합시다. 혹시 오늘 컨셉 뭐예요?
이건 뭐예요?
<laughs> 아, 이거 뭐예요? 네. 아니, 내려가봐. 발 뒤꿈치가 존나 웃겨지. <laughs> 이거 뭐예요? <laughs> 레알 이거 뭐예요? 네, 여러분. 지금부터 대통령 뽑으러 갈 겁니다. 저는 저희 집 앞이 바로 대통령 뽑는 데거든요. 쌈박하게 그냥 뽑으면 될 것 같습니다. 뽑으러 갑시다.
예.
뽑으러 갑시다. 보이나? 좀 가까이 와야 되나? 짜잔. 뽑으러 갑시다. 아니, 여러분, 저 학교를 오랜만에 왔거든요. 관악중학교. 여기 구령대가 왜 이렇게 생겼대? 구령대 원래 이런 스타일 아닌데? 누가 여기서 이렇게 훈화를 해요? 말 안 돼. 말 안 돼. 저 뭐예요, 저 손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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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족발 뭡니까? 족발 누구세요? 어, 어, oops, oops, oops. 투표 원. 두 장이나 박았어요. 귀엽지 않나요? 전 지금부터 어디로 갈 거예요? 메타몽 보러 갈 거예요. 이 정도면 메타몽에 미친 사람 같은데 메타몽 보러 갈 거예요. 보라매 공원에서 국제박람회 한대요. 정원 박람회예요. 찾아봅시다. 찾아봅시다.
우리 어디서 내려?
그걸 찾아보려고 합니다. 삼 분 안에 갈 수 있어요?
몰라, 뛰어.
충분히 갈 수 있어요.
나 간다.
<laughs> 이걸 킹콩 지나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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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무너져. 땅 무너진다고. 니 뛰면 땅 무너진다고. 뛰지 마. 와, 저 킹콩 지나가는 거 봐라. 땅 무너지겠네, 아주 그냥. 아줌마. 아줌마. 이 푸르름이 좋네요. 예. 되게 푸르른 여름 온 것 같아요. 음료 하나 빨아요?
젠티도 있어.
백다방 가요. 음료 하나 빨고 돌아다녀야지요. 좀더 놓고.
먹을래?
아니. 아니, 한 입만 먹어볼까? 아니, 너무 많은데? 아, 이 시려.
맛있다.
아니, 맛있다, 근데. 애기 보았으니까?
응.
애기 엄마가 이렇게 살짝, 살짝 흔들리니까 만지지 마!
<laughs> 어머니, 그럼 안 사줘도 되는 거야? 만지지 마! <laughs> 아, 진짜 안 칼지네. 개귀엽게. 만지지 마! 벌써, 벌써 여기서부터 이렇게, 어머, 이거 왜 이러니? 죽이는데? 입구에서부터, 우와! 저 장미에서 사진 찍어줄까요? 음, 굉장히 멋있군. 음. 빰브라란. 저 보라매 이렇게 사람 많은 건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오늘 다들 아이들과 나오신 것 같아요. 저 이렇게 많은 보라매는 처음 봐요. 보여요? 여기 물 나와요. 자연 미스트.
자연 가습기 아니고요?
진짜. 개쩐다. 멋있다. 개 멋있다. 물 나와. 너 여기서 사진 찍어줄까? 요즘은 개 멋있어. 거의, 거의, 그 유아, 유아. 어느 날 그 느낌인데, 이거?
응.
되게 멋있는데? 이야, 되게 멋있다. 필름 다 썼습니다.
상자잖아.
그렇지요. 여기 있지요. 필름은 또 이제 빗을 보면 안 되기 때문에 바로 갈아주겠습니다. 필름을 재빠르게 넣고 근데요, 그 빗을. 아, 너무 좋다. 애들 여기서 물놀이 한다.
발만. 어, 앉아, 앉을 거야?
아,
우와, 맑아.
헐!
네, 아래 들어가서 발 담그고 봐.
대박. 우리도 쓰레빠 신고 올걸.
이럴 줄 몰랐지.
야, 좋다. 우리도 쓰레빠 신고 올걸. 야, 나도 여기서 물놀이 하고 싶어. 진짜 부럽다.
여러분, 걷다 보니까 메타몽 가든 왔어요. 메타몽. 여러분, 이거 큐알 찍으면 스티커 준대요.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주시면 스티커 드리고 있습니다.
해야지. <laughs> 스티커 받았습니다. 준두루준. 야무지게 다니고 있습니다. 개 귀여운데? 저기는 어떻게 들어가는 걸까요? 저기도 예약해야 되는 건가? 이것도 줄 서야 되나 모르거든요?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네. 들어가고 싶은데. 여러분, 여러분 굳이 메타몽 줄 굳이 안 서도 될 것 같고 그냥 사진존이네요. 사진존. 생각보다 메타몽 뭐는 없어요. 크게는 그냥 잠깐 있는 정도? 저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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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금 줄이 한 시간 반이라고 하거든요. 굳이 굳이 그렇게까지는 안 서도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만 주르륵이에요. 여기까지만 쭈르륵 있는 거라 사진존이 굳이 굳이 줄 안 서도 될 것 같아요. 아, 대박이다. 겁나 좋네. 여러분 여기 거의 almost 서울숲이네, 서울숲. 야, 햇빛 너무 세요. 햇빛이 너무 세요. 타 들어갈 것 같아, 햇빛. 선크림 안 발랐는데 너 발랐냐?
안 발랐지?
아, 제가 타 들어 들어갈 것 같아요. 네, 어, 되게 괜찮네요. 되게 잘 갖고 놨어. 놀만해. 근데 중간중간 이렇게 뿌리가 나와 있는 놈이 있거든요. 얘는 뭘까요? 거슬리긴 한데. 어, 어디 갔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 뒤졌습니다. <laughs> 해치랑 사진 찍어봅시다. 아, 여러분. 이거 해, 해치, 해치랑 찍는 거 마저도 줄 서야 됩니까? 저희는 옆에서 사진 찍지요? 이야, 잘 해놨다. 기다려봐요. 아, 기다려봐. 저기로 갈 거야.
얘들아, 여기 서봐. 여기가 쫙 잘 나온다.
저 가운데로 가볼까? 야, 저기도 잘 해놨다.
진짜.
<laughs> 존나 찍어대. 겁나 찍어대. 그래서 찍어대. 해치랑 잘 보이게 잘 찍어봐요.
좀 더 뒤로 가봐.
어, 이거 어딜 보는 거야?
얼굴 한번 보세요.
아, 여기도 꽃밭이다야, 꽃밭. 그 뭐 아주 꽃가루를 날려.
꽃 포자를 날려.
뭐? 뭐? 아따마 오늘 이모님들 카톡 프로필 사진 다 바꾸는 날이다 이거. <laughs> 이야 씨, 죽이네. 오늘 오늘 난리 났다. 카톡 프사 다 바뀐다 이거. 오늘 날씨가 좋네.
딱 기가 막혀.
이야, 여기 꽃도 판다. 예쁘네. 찍네. 멋있다. 네, 여러분, 저희 물놀이 하러 갈 거예요. 아까 그 물놀이 포기를 못 하겠어요. 좀 많이 탐나서 저도 애기들이랑 같이 물놀이 해야겠습니다. 이분 들어가시네요.
오!
겁나 시원하지?
오!
거기 앉으시게요?
네.
어, 돌 무너져요. 돌 무너져요. <laughs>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 그거 알지? 여기서 누가 확 밀면 이제 뒤지는 거.
어.
괜찮은데? 안 차가운데?
미지근하다 했잖아.
어.
난 차가운 게 좋은데.
내 포즈 되게 흉하지 않니? <laughs> 영 점 오로 찍어볼래? 개웃길 것 같거든?
영 점 오로 안 되는데?